안녕하세요. 애아빠 사진사 황준영입니다. 이 영상은 라이카 Q2와 후지필름 X100V를 raw 파일 기준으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이전 영상인 JPG blind test와 마찬가지로 X100V의 경우 28mm 광각 컨버터를 결합하여 Q2와 화각을 통일시켰습니다. 모든 사진들은 라이트룸에서 제가 평소에 사용하고 있는 preset을 적용했습니다. 알파벳 순으로 1번, 2번 사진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연필과 종이를 준비해 보시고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결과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X100V와 Q2를 raw 파일 기준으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차이점을 느끼셨을까요? 개인적으로는 동일 화이트 밸런스를 적용해도 라이카가 조금 더 따뜻한 느낌으로 표현되었고 녹색과 노랑 색상에서 미묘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피부톤은 대동소이 했습니다만 술통형 왜곡은 Q2가 더 잘 잡아주었습니다. 후지필름의 35mm 렌즈도 왜곡을 잘 잡았으나 컨버터 렌즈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께서 어떤 사진을 선택하셨을지 궁금한데요. 짧게나마 선호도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이카 선택이 많았다면 1을 적어주시고 후지필름이 더 많았다면 숫자 2만 적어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후지필름의 legendary 카메라 엑스프로 1 리뷰를 만들 예정입니다. 어떤 매력 때문에 발매한 지 10년 된 카메라를 좋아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사진생활 되십시오.